안녕하세요. 헬로 마이코치 회원 여러분, 섬세한 트레이닝을 추구하는 트레이너 박경훈이라고 합니다. 골반 교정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 빼시고요. 자, 숨 들이마시고 뱉으세요. 후. 가만히 계세요. 자, 이쪽 손은 깍지 끼시고, 깍지 끼시고, 자, 숨 들이마시고 뱉으세요. 후. 자, 이제 일어나시고요. 아까보다 배가 많이 들어가셨죠? 허리가 골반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앞으로 많이 밀려 있어서 그러는 거니까 잘 때 누워서 베개나 이불을 놓고 다리를 올리고 주무세요. 평상시에. 그리고 똑바로 자기 너무 힘들면 옆으로 누웠을 때 베개나 이불 다리 사이에 끼고 주무세요. 그리고 스트레칭은 앞으로 숙이는 동작이나 누워서 무릎 끌어안으시는 동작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. 아시죠? 그리고 바른 자세 유지하시게끔 항상 복부에 긴장을 살짝 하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. 틀어진 골반하고 허리를 교정을 한번 해봤습니다. 거울 보시죠.